오늘도 삼 년 전 가격에 나온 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화성에 일억 원대로 나온 삼십이 평 아파트가 있어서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이 아파트는 구백사십 세대로 단지가 큰데요. 직접 와서 보니까 동과 동 사이가 상당히 넓습니다. 이 아파트는 삼 년 전인 이천십구 년에 감정이 되었고요. 최초 감정가가 이억 팔백만 원이었지만 한번 유찰되고 변경이 되어서 현재 최저가액이 일억 사천만 원대로 시작을 합니다. 일 년 후에 역세권이 될 경기도 화성에 삼십이 평 아파트가 일억 원대로 나온 건 깜짝 놀랄만한 일이죠. 그래서 입찰 전략을 잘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입찰 금액은 사람마다 다르니까요. 쉽게 최저가의 기준으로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최저가는 일억 사천오백만 원이고요. 대출 육십 퍼센트를 받을 경우에 팔천칠백만 원 정도가 나오니까요. 내 돈은 오천팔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현실적으로 조금 더 높은 금액으로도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어, 최저가보다 일억을 더 쓴다고 가정을 해봤을 때 이억 사천오백만 원으로 입찰을 한다면 대출은 육십 퍼센트인 일억 사천칠백만 원이 나오고요. 내 돈은 구천팔백만 원이 필요합니다. 현재 전세 시세가 이억 칠천만 원 정도인데요. 낙찰받아서 전세를 주게 되면 투자금을 모두 회수하고도 남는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여기서 잠깐, 지난 영상 보시고 많은 분들이 전화를 주셨는데요. 입찰을 원하시는 경우 제가 입찰 검토부터 낙찰까지 받는 전략을 알려드리고요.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분들께 선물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경매 물건을 한 달간 무료로 보내드릴 건데요. 받아보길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에서 링크를 통해 신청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최저가액은 일억 사천만 원이고요. 이 아파트의 최근 실거래가가 삼억 사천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매물도 삼억 사천만 원에서 사억까지 나와 있고요.
어, 전세가는 어떻게 되죠?
어, 전세는 일 층에 한 개의 매물이 있는데요. 이억 칠천만 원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작은 이십구 평에 이억 구천만 원인 전세 매물도 있습니다. 인근 부동산에 방문을 해서 경매를 말씀드리고 시세를 여쭤봤어요. 그런데 지금은 서울과 동일하게 거래가 활발하지는 않은 상태고요. 어, 삼억 이천에서 삼천만 원 정도로 내놓으면 거래가 될 거라고 하시는데요. 입찰하실 분들은 이 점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파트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것 중 하나가 교통인데요. 이 아파트 인근에 서해선 복선 전철 향남역이 개통된다고 해서 그 현장에 나와봤습니다. 향남역은 내년에 개통된다고 하는데요. 개통 이후에 교통이 편리해지면 향후 집값은 어떻게 될까요? 집값이 보편적으로 떨어지긴 힘들겠죠? 서해선이 안산, 시흥, 부천을 거쳐 김포공항과 일산까지 연결이 되니까요. 개통이 되면 서울로의 이동이 빠르고 편하게 되기 때문에 이 집의 가치는 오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화성에는 여러 기업과 산업단지가 많아서 일자리가 풍부한데요. 그래서 인구가 꾸준히 늘고 있기 때문에 이 지역의 가격 상승 역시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아파트에 임차인은 없고 소유자가 거주 중이고요. 인수할 권리는 없습니다. 어, 얼마 전에 이 아파트에 낙찰된 사례가 있으니까요. 참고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집값이 오를 때뿐만 아니라 지금과 같은 조정기에도 지켜야 할 원칙이 있습니다. 바로 싸게 사는 건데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는 좋은 구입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이번 영상을 통해 입찰을 해보고 싶거나 경매를 배워보고 싶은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궁금하신 점 상담 모두 환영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매주 추천해드리는 경매 물건 받아보실 분들은 아래 댓글에 신청하기를 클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꼭 해주시고요. 감사합니다.